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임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무엇을 말할까, 어떻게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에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어제 복음과 이어서 모든 것들을 마련해 주시겠다라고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어제 복음 말씀에서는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러 다니는 여정에 어떤 물질적인 필요들을 다 채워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었다라면은 오늘은 복음을 어떻게 증언할 수 있을지 그 지혜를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순교 성인들의 전기를 읽다 보면은 정말 놀라운 언변으로 신앙을 증언하는 모습을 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기 좋은 분이 포졸이었던 임치백 요셉 성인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치백 요셉 성인은 아들과 아내가 먼저 입교하였지만은 세례받기를 좀 미뤄왔던 분입니다. 근데 아들인 임성룡이 김대건 신부님을 돕다가 함께 붙잡혔다라는 소식을 듣고서 아들의 석방을 청하러 갔다가 붙잡혀서 서울로 압송되었죠. 성인은 포도청에 옥에서 김대건 신부님을 만나서 크게 감동하여 입교하기로 결심하였고, 옥에서 기도문을 공부한 다음 요셉이라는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감옥에서 급하게 교리 공부를 한 탓에 사실 그는 교리를 잘 알지 못했지요. 신문 과정에서 그래서 십계명도 못 외우면서 어떻게 천국 가겠느냐라는 포장의 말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자녀가 무식하면 효도할 수 없습니까? 아닙니다. 무식한 자녀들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부모에 대한 책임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는 배운 것은 없으나 천주께서 저희 아버지이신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대답했던 것입니다. 분명 주님께서는 필요할 때 우리가 당신을 지혜롭게 증언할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다만 성령의 힘만 믿고서 평소에 교리 공부를 게을리해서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는 잘 알아두고 누군가가 그것에 대해 질문하더라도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준비해 두긴 해야 합니다. 다만 하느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준비한 것 그 이상으로 당신을 증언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들을 그 주님께서 도와주시리라 믿음을 갖고 우리의 믿음을 더해주시고 또 정말 필요로 할 때 당신께서 지혜로 도와주시기를 청하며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